단결 할 수 있습니다. 아, 오늘 맛있는 밥 먹고 있어요. 내가 밥 먹다가 <laughs> 촬영 다시 시작했는데, 자, 상추 내가 기른 거예요. 응? 그 다음에 황태 뭐 콩나물 무국, 이거는 밥에 지금 쌈장 된장에다가 상추를 싸가지고 먹다가 <laughs> 갑자기 생각이 나서 지금 촬영을 하는 거예요. 이 생각이 이렇게 짧아요. 아, 참네. 어쩌란 모르겠어. 그래도 이게 뭐 맛있게 먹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? 그죠? 나는 이 쌈을 좋아해요. 근데 육고기보다 쌈을 좋아하긴 하는데, 그래도 뭐 육고기라도 있으면 또 육고기 먹고 할 건데 육고기가 없어요. 없어서 그래서 이걸 먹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도 맛있게 식사하시고 이왕 제 화면 보실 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해주시와요. 감사합니다. 당결 할 수 있습니다.